겨울의 초입, 따뜻한 온기가 그리워지는 시기인데요. 이번 시간은 오카리나 연주자 유은경 선생님을 모시고 선생님의 행복한 음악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은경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향만리에서 인사드리게 되어서 무척 영광스럽습니다. 오늘은 제 음악 이야기, 인생 이야기 진솔하게 나누고 싶습니다. 어, 제 오카리나 음반 삼 집 수록곡인데요. 어, 이 곡은 제 자, 제가 만든 자작곡이기도 하고요. 봄 그리고 그대라는 곡입니다. 어, 이 곡은 어, 코로나 시기에 비말이 튄다는 이유로 어, 수업할 곳도 없어지고 연주할 곳도 없어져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굉장히 힘든 시간을 지냈는데,
유은경 선생님의 자작곡 봄 그리고 그대가 작곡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계시네요.
오, 이윤경 선생님의 봄 그리고 그대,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봄이 좀 희망적이잖아요. 봄이 좀 희망이 가득 차고 따뜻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차가운 코로나의 장벽을 어, 봄이라는 따뜻함에 녹여서, 그다음에 그대가 들고 오는 백마탄 어, 앙자님이 가지고 오는 뭔가의, 네, 지금도 기다려요.
<laughs> 백마탄 왕자, 왕자님, 오, 어, 기다려지네요.
<laughs> 네, 네, 뭔가의 그 희망, 이를 그 그대, 봄 그리고 그대란 곡으로 어, 표현해 봤고요.
네.
되게 아기자기하면서 따뜻한 곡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선생님 곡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좀 궁금해지네요.
음, 오카리나가 가진 그 특성이 저는 굉장히 따뜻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뭔가 흙으로 만들어져서 내가 내 호흡을 불어넣으면 이렇게 부풀어지는 풍선처럼 내 소리도 내 따뜻한 호흡을 불어, 뭐, 불어넣어서 이 차가웠던 그 내 마음을 이렇게 따뜻하게 훈훈하게 데펴주는 그런 느낌으로 오카리나 연주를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의 마음을 덮일 수 있는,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음색의 연주를 저는 하고 싶어요.
흙으로 만든 악기에 나의 호흡을 불어넣어주고, 그래서 이 소리를 듣고 난 마-, 사람들이 마음이 따뜻했으면 좋겠다. 이 철학은 뭔가요? <laughs> 선, 선생님 혹시 저기 천지 창조할 때 사람 만들 때 옆에 계셨어요? <laughs> 어, 네.
우리가 뭐 흙으로 나와 만들어졌는데 또 흙으로 돌아갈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 흙으로 그 만든 악기를 제가 불고 있는 거잖아요.
네.
어, 이렇게 진짜, 그리고 내 호흡을 불어 넣어서 이 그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이 따뜻한 음색을 내가 표현한다는 게, 어, 무슨 진짜 저가, 저한테는 오카리나가 마치 종교처럼, 어, 마치 또 너무 내 사명처럼 이제 그런 느낌으로 제가 연주를 하니까 오카리나 연주하고 진짜 많이 행복해진 것 같아요.
오, 네네. 네. 아, 그러면 조금 사적인 질문으로 한번 제가 옆으로 사이드로 한번 가보는데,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오카리나 연주하시기 전에는 조금 덜 행복하셨나요?
네네네. 어, 오카리나 연주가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이제 말을 시작해 보면은 원래는 음악을 하고 싶었고 음악을 향해서 막 뛰어오다가 이게 이제 음대가 좌절이 되면서 약간의 방향을 틀어서 이제 일본어 교육과를 제가 이제 입학을 하면서 일본어도 굉장히 재밌게 했죠.
네. 네. 네.
재밌게 했지만 뭔가 내가 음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쉬움이 있었고요.
네.
제가 오카리나를 처음 만났던 곳이 일본이에요.
네. 어, 그러셨구나.
어, 예. 그래서 뭔가 연관성이 있고 또 나를 또 일본으로 보게, 보내게끔 내가 또 일본어를 전공하게끔 한 게 하늘의 뜻인 것도 같고, 어, 그러면서 또 그 오카리나를 또 하시는 연주자들이 또 일본 분들이 많으세요.
<laughs> 네. 아, 네네.
예. 근데 자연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언어로 그분들하고 또 소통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참 오카리나가 이렇게 내가 그 최초 그 아주 어렸을 때 아니 아주 그 계획한 계획대로 이렇게 틀어 딱딱 그 판에 끼워져 맞추는 듯, 듯하게 제가 오카리나가 시작하게 된 같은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뭔가 예정된 미래를 향하여 갔는데 그 지점이 오카리나였다.
네네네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네. 네네네.
어, 저, 정말 선생님하고 오카리나는 운명적인 것이군요.
네, 운명적인 거예요.
오카리나는 나의 운명이라고 이야기하시는 유은경 선생님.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예기치 않은 곳에서 선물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일부 유은경의 오카리나 마지막 남아있는 곡 들으면서 또 다음 시간을 기대하겠습니다. 함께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향만리 파트 일 유은경 선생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류미경이었습니다.